자, 다음은 어, 와인 품질의 결정 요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원료 포도의 종류 및 상태. 자, 먼저 첫 번째 줄 읽어보겠습니다. 포도의 품종은 약 이천여 종 정도로 알려져 있고 대부분이 식용으로 사용되며 양조용 고당도의 포도 품종은 약 오십여 종에 이른다. 어, 식용, 바로 그냥 먹는다는 얘기죠. 바로 먹지만은 양조, 어, 우리가 이제 저 와인을 갖다가 이제 양조주라고도 하죠. 양조주가 이제 어, 와인이나 또는 막걸리, 뭐 저 그 단, 담금주 이런 게 이제 양조주에 해당하는데, 어, 양조에서 만든 게 바로 이제 포도를 양조해서 만든 게 포도주, 와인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양조주는 좀 도수가 낮습니다. 도수가 낮고, 아까 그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브랜디, 증류주는 도수가 높죠. 그건 증류주랍니다. 그래서 증류주와 양조주의 그 차이를 또 물어보는 시험을 한번 낸 적도 있었습니다. 양조주는 아무래도 도수가 낮고 증류주는 도수가 어떻습니까? 좀 높습니다. 증류해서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가 잘 아는 소주 있죠? 소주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해당됩니까? 예, 소주는 비록 도수가 뭐 십몇 도밖에 안 돼도 그거는 증류주에 해당합니다. 증류주에 해당하고, 음, 그 다음에 자, 포도나무는 크게 유럽종과 미국종 그리고 잡종으로 나눈다. 어, 이 중 유럽종이 와인 만들기에 제일 좋다. 그래서 이제 시험에 만약에 다음 중 팩트체크 문제에서 다음 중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다음 중 바르지 못한 것을 고르시오, 이게 있어. 예를 들어 제가 시험 문제에다가 오지선다형으로 어, 포도나무는 미국종이 와인 만들기에 제일 좋다, 이렇게 놓은 거는 틀리다 생각하고 제 체크를 해야 해서 틀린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고급 와인을 위한 품종은 발효 과정에서 일정 수준의 알코올 성분을 함유하기 위해 당도가 높은 것, 향과 감칠맛을 내기 위해 산도가 높은 것이 좋다. 어, 자, 당도, 달달한 그 성분을 말하고, 산도는 약간 새콤한 성분을 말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와인 먹을 때는 새콤달콤하면 제일 맛 좋은 거죠. 좀 새콤하면서 달콤한 거. 어, 그 예전에 제가 이제 칵테일 수업할 때, 예, 이번 학기에는 제가 칵테일 수업 안 하고 지난 학기까지 제가 칵테일 수업을 했는데, 직접 칵테일 바에서 제가 직접 칵테일을 만들어서 어, 학생들한테 그 만들어준 게 대부분 다 세 다리였어요. 세 다리. 새콤달콤해서 세 다리. 세 다리에서 학생들이 상당히 맛있다고 원샷 노버리기 하고 그러던데, 어, 이번 학기는 아쉽게 어, 칵테일 수업 안 하고 와인 수업만 해서 원샷 노버리기 못하고 그냥 가볍게 조금씩 천천히 어, 분위기 있게 와인을 시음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줄 유명 레드와인의 품종에는 까베르네 쇼비뇽과 피노누아 및 메를로. 자, 이 저 유명한 세계의 그 저 레드와인의 포도 품종 아까 설명 다 했죠. 예, 까베르네 소비뇽과 피노누아, 메를로 중요하다 하고 어, 책을 읽어주고 나중에 우리 이제 책에서 다시 한번 언급할 테니까 그때 줄 꺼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용으로는 유명한 포도 품종이 바로 샤르도네와 리슬링. 어, 이것도 아까 샤르도네도 유명하다 얘기했고 리슬링도 유명하다고 이야기 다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그 추가 설명은 이제 우리 빨리 코로나가 좀 진정돼 가지고 사월달부터는 꼭 좀 얼굴 보면서 강의실에서 좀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 코로나 옮기도 내가 진짜 전염돼도 좋으니까 꼭 얼굴 보고 좀 수업하고 싶네요. 어, 자, 그리고 이제 이것으로 이제 세 시간 수업을
자, 이제 어, 계속해서 휴대폰으로 라이브로 이제 어, 녹음을 진행할게요. 자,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어, 자, 포도의 생산지. 자, 와인의 품질 결정 요소에서 또 두 번째 포도의 생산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뭐 어떻게 글도 잘 보이고 괜찮은 건 모르겠습니다. 뭐 아까 첫 시간에 이야기했던 대로 그 첫 시간에 그 동영상이 다행히 옆으로 누워져 나올 줄 알았더만은 어, 확인해 보니까네 어, 바로 이렇게 나와서 정말 다행이더라고요. 크루즈 수업 그 세 번째 시간 듣는 크루즈 수업 듣는 학생들은 세 번째 크루즈 옆으로 누워서 봐야 되니까 상당히 좀 미안하네요. 아, 여러모로 좀 부족하고 시행착오가 많아서 좀 이해해 주세요. 지금 저뿐만 아니고 다른 교수님도 다 힘들고 상황이 좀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 카메라가 조금 휴대폰이 흔들리더라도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포도의 생산지 같은 종이라도 생산지 기후와 토양에 따라 그 맛과 질이 달라진다. 뭐 글자 읽을 때마다 이렇게 카메라가 이동하니까 또 좋은 점도 있나 안, 있지 않나 싶은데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봅시다. 일반적으로 좋은 포도를 얻기 위한 토양은 토양의 상층부는 자갈이나 모래로 되어 있고 그 아랫부분은 적토, 점토질, 석회질로 되어 있는 것이 좋지만 포도 품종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다. 어, 우리가 좀 보면 알겠지만 자갈, 모래, 점토질, 석회질 이 결코 우리 농사 지을 때 농사 지을 때 그 논밭에서 농사 지을 때는 굉장히 토지가 비옥해야 된다는 건 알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뭐 자갈, 모래, 점토질, 석회질 이런 땅은 굉장히 비옥하지 못한 땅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한번 알아야 될 게 포도나무는 비옥한 땅에서 잘 자란다. X란 얘기입니다. 예. 어, 의외로 비옥하지 못하고 이렇게 거칠고 안 좋은 상황에서 포도나무가 오히려 잘 자라고 좋은 포도 품종이 탄생된다는 그런 어, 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계 최고 와인 생산지인 부르고뉴. 자, 저번 수업 시간에 이제 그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와인 생산 지역은 첫 번째로 뭐라고 했습니까? 예, 그렇죠. 보르도죠. 예, 보르도가 굉장히 유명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부르고뉴입니다. 부르고뉴고, 이게 지금 세계 최고 와인 생산지랬는데 보르도 다음으로 유명한 게 부르고뉴입니다. 보르도는 부르고뉴보다 더 유명한 지역입니다. 어쨌든 보르고도, 부르고뉴도 보르도 지역 못지않게 상당히 유명한 와인 생산지고 와인을 많이 생산하고, 특히 부르고뉴는 조금 그 품질이 좀 어, 고급입니다. 보르도보다. 그러니까 양적으로는 보르도가 앞서고 어, 질적으로는 부르고뉴 지역이 앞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두 개의 지역이 서로 라이벌이면서도 어, 동반자 역할을 하고 있죠, 프랑스에서. 자, 세계 최고 와인 생산지인 부르고뉴 지역은 석회질과 양분이 충분치 못한 곳이고 모래와 점토질로 되어 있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비옥한 땅이 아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포도나무가 잘 자라는 지역은 비옥한 땅이 아니다. 이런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생산연도 한번 보겠습니다. 기후에 따라 포도 품질이 달라진다. 예, 그 날씨나 기후에 따라서 어, 포도 품질 상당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나중에 이야기했지만 빈티지라는 게 있습니다. 빈티지. 그 뭐 이천십일 년 빈티지라면 이천십일 년에 기후에 따라서 기후가 굉장히 포도 품질이 좋은 기후가 되면 그 이천십일 년 산 빈티지 어, 와인이 상당히 고급 와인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생산 연도에 비가 많이 오면 나무만 잘 자라서 수확량이 적어지고, 수확기에 비가 오면 양질의 포도를 얻기가 힘이 드는데 포도알이 부패되거나 와인이 묽어지게 된다. 따라서 양조 일조량이 많고 건조해야 고품질의 포도를 생산할 수 있는데, 일조량은 와인의 색과 당도 및 산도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 예, 그래서 일조량, 즉 햇빛이 잘 좀 들어야 어, 포도의 수준이, 포도 품질의 수준이 올라간다. 이런 뜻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네 번째 와인을 만드는 기술 한번 봅시다. 자, 와인을 제조에서부터 저장까지의 풍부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어야 한다. 자, 어, 아무나 와인을 만드는 건 아니죠. 그래서 어, 지식과 경험도 많아야 되고, 그래서 어, 와인 만드는 그 과정은 상당히 전문가적인 그런 소질이 있는 사람이 만들어야 된다. 시스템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어, 내가 저 크루즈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세계에서 가장 큰 크루즈 이십삼만 톤 크루즈를 한번 타는 게 에, 죽기 전에 소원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어, 이 와인 수업 시간에 또 소원이 또 살짝 또 바뀌네요. 와인 수업 시간에 대해서 또 소원을 꼭 이야기해봐라면은 어, 와인의 본고장 프랑스에 있는 와이너리 투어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죽기 전에. 어, 프랑스에서 그 전통적인 보르도나 부르고뉴 지역에 가면은 와이너리가 엄청 많습니다. 와이너리란 말은 그 와인을 몇백 년 전부터 만들어 오는 그런 하나의 그 회사죠. 회사인데 그 회사에 가서 양조장이죠. 양조장에 가서 와인을 만드는 그 과정을 낱낱이 보여주고 설명하고 안내하고 그 직원들이 어, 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걸 안내하고 그 다음에 그 지하 깊숙이 내려가서 와인 창고에 가서 어마어마한 어, 수천 통의 오크통도 보여주고, 그리고 당연히 거기서 다양한 와인도 맛보고, 어, 그 정도 투어를 하려고 하면은 대충 알아봤더만은 한 일주일에 프랑스 와이너리 투어 일주일에 비용이 한, 한 삼백만 원 안팎이더라고요. 예, 상당히 비싸죠. 어, 아까 그 크루즈의 세계에서 가장 큰 이십삼만 톤, 그거를 만약에 탄다. 그걸 한 일주일 가서 비행기 타고 미국이나 유럽 가서 그 크루즈 탄다면은 그건 한 이백만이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어, 세계에서 가장 큰 크루즈를 타는 것보다 와이너리 투어 하는 게 더 요금이 비싸다. 어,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줄, 유럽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포도를 재배하고 와인을 제조하는 반면 역사가 짧은 미국은 여러 실험을 통한 기술 축적을 쌓아가고 있다. 자, 유럽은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대로 구대륙이죠. 구대륙이고 미국은 신대륙에 해당하죠. 그래서 유럽에서 이제 전통적인 방법으로 어, 정말 장인정신으로 한 땀 한 땀 어, 포도를, 포도주를 만드는 거에 비하면 미국은 어떤 식으로 만드느냐? 말 그대로 대량으로, 대량 생산하죠. 큰 오크통이 아니고 나무로 된, 참나무로 된 오크통이 아니고 큰 그 알루미늄으로 된 어마어마한 집, 집 크기만한 탱크통 안에다가 와인을 막 엄청나게 부어서 거기서 막 와인을 몇, 몇천 병 이렇게 뽑아서 만드는 대량으로 생산하죠. 그래서 기술도 많이 축적돼 가고, 어, 품질도 점점 좋아지고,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신대륙에서의 와인은 구대륙보다는 어, 품질이나 품질도 조금 떨어지고 요금도 좀 저렴하죠. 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미국도 상당한 와인 기, 와인을 제조하는 기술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와인 제조법이 이제 한눈에 이렇게 들어와, 들어, 들어, 들어오죠. 자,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장 단순하게, 단순하게 이제, 어, 그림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메뉴에 보세요. 포도 수확. 예, 처음에 포도를 수확해서 그 다음에 포도를 이제, 어, 양조할 수 있는 포도를 선별하고 포도액을 만들고, 그 다음에 포도액을 만들었으면 이제 발효를 해야 되겠죠. 오크통 안에서 좀 발효를 하고, 그 다음에 와인을 저장해서 숙성을 시킵니다. 오랫동안 숙성을 시키고, 그 다음에 와인 병입, 와인을 이제 병 안에 넣어서 만듭니다. 이게 아주 그 평범한 와인 만드는 과정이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그 와인별로 만드는 제조 과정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레드와인 제조법 보이죠? 어, 레드와인 제조법이 보이는데 화살표 따라서 예, 한 몇 개입니까? 열두 개입니까? 열두 개 정도 있는데, 미안하지만 이것도 머리가 좀 아프지만은 어, 좀 암기를 해야 되겠네요. 이것도 기출 문제였거든요. 기출 문제였고, 어, 다시 한번 말하면 기출 문제는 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일단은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좀 머리가 아프더라도 좀 외워놓으세요. 여러분들한테 내가 하, 머리 아프게 공부시키면 스트레스 받을까 싶어서 암세포 생길까 싶어서 상당히 조심스러운데, 또 한편으로는 또 긍정적인 면은 무엇이냐 하면은 공부를 하고 머리를 자꾸 쓰고 외우고 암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머리 뇌세포가 늘어납니다. 뇌세포가 늘어, 늘어나면은 머리가 좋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도 예방되고 그런 또 좋은 점도 있으니까 어, 너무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자, 레드와인 제조법. 먼저 포도를 수확합니다. 포도를 수확하고 파세, 이제 다 이제 그, 저, 뭉개죠. 다 뭉개고, 그 다음 일 차 발효. 어, 일 차 발효할 때 반드시 이제 껍질하고 씨를 포함해서 발효합니다. 그래서 껍질하고 씨를 포함해서 발효를 해야만 레드와인의 특유의 탄닌 성분, 탄닌, 떨떠름한 맛 있죠? 저번 시간에 설명한 대로 떨떠름한 맛을 영어로 탄닌 성분이라 하죠. 탄닌 성분이 있다. 실제로 여러분 그 포도 먹을 때 껍질 한번 씹어 먹으세요. 떨떠름합니다. 특히 포도씨는, 포도씨 한번 씹어 먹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떨떠름한 맛이 있죠. 근데 우리 여기서 또 알아야 할 게 포도씨가 상당히 또 뭐 건강에 좋습니다. 그 안에 성분, 영양 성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급 요리 중에 하나가 포도씨를 다 으깨 가지고 그 포도씨로서 이제 뭐 먹거리를 만드는 요리가 상당히 고급 요리에 해당합니다. 영양성분도 높고, 여러분들도 뭐 집에서 한번 시간 있으면 그런 요리를 한번 해보시고, 어쨌든 그 껍질이나 씨에 있는 떨떠름한 맛의 탄닌 성분, 거기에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일 차 발효를 합니다. 두 번째 이제 껍질과 씨를 이제 걸러내고, 그 다음에 압착, 압착해서 이 차 발효에 들어갑니다. 이 차 발효 들어가서 이제 앙금을 걸러냅니다. 앙금 걸러, 앙금이란 이제 무엇이겠습니까? 포도 그 껍질이나 씨에 완전히 걸러내지 못한 그 찌꺼기 같은 게 조금 남아 있거든요. 그걸 이제 걸러내서 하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또 추가로 설명할 게, 우리 나중에 이제 수업 시간에 레드와인을 직접 그 시험을 해볼 거잖아요. 어, 레드와인을 시험을 해보는데, 그 레드와인 보면은 밑에, 병 밑에 이 앙금, 한마디로 찌꺼기, 포도 찌꺼기가 조금 있습니다. 껍질 찌꺼기라든가 씨 찌꺼기라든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어, 저한테 그 찌꺼기 있다고, 어, 교수님 이거, 이거 먹어도 됩니까? 이렇게 겁을 내는데, 그거 전혀 관계 없습니다. 먹어도 됩니다. 어, 먹어도 되고, 찝찝하면 어, 약간 밑에 그 남겨놓어도 되고, 어, 건강에는 아무 이상 없으니까. 예전에 제가 호텔에 근무했을 때 실제 있었던 일인데, 와인을 이제 한 병 갖다 드리니까 손님이 저를 막 불러서 가봤더만은 밑에 그 앙금 찌꺼기가 있다고 이 와인 상한 거 아니냐 하면서 바꿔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손님 그게 아닙니다 하면서 어, 이해를 시키니까 손님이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앙금이 찝찝하고 어, 찌꺼기를 걸러내기를 원한다 이러면은 이제 따로 여과기에다가 어, 포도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어, 하는 걸 뭐랍니까? 우리 다 나중에 또 나오겠지만, 책에 나오겠지만은 여러분 상식적으로 아는 말이죠. decanting이라고 들어봤죠? Decanting. 예. Decanting이라 하죠. Decant라는 그 호리병, 유리병에다가 어, 여과기를 넣어가 그 위에 올려가지고 와인을 따릅니다. 와인을 따르면은 여과기에 찌꺼기가 남아있고 와인은 어, 호리병 안에, decant 병 안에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그 decanting 하는 목적이 두 가지죠. 하나는 요 앙금을 걸러내고 어, 찌꺼기를 걸러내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뭐겠습니까? 그 decanting 하는 사이에 그 와인을 붓다 보면은 그 와인이 이제 호리병 안에 들어간 사이에 밖에 있는 공기, 산소하고 이렇게 부딪히게 되죠. 산소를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맛이 또 한결 더 좋아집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 선어회 먹어봤죠? 일반 회 말고 선어회가 이제 미리 그 썰어 놓고 바로 먹는 것보다는 살짝 냉동고나 냉장실에 살짝 얼려 놓는 거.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살짝 얼려 놓으면 그걸 선어회라 하거든요. 훨씬 맛도 좋고, 어, 바이러스나, 어, 세균도 다 없어지고, 어, 그렇게 먹는 게 선어회입니다. 그래서 일부 횟집에서만 선어회 팔고 선어회는 잘, 요즘 잘 없더라고요. 어쨌든 그 decanting도 그 두 가지 방법, 두 가지의 목적입니다. 찌꺼기도 걸러내고, 어, 맛도 한결 더 좋아지는 게 decanting의 목적입니다. 그 손님한테, 어떤 손님은 좀 아는 손님은 어, 와인바에 와갖고 아예 미리부터 이야기를 하죠. 어, 이 와인방, 이 레드 와인 하나를 decanting 해주세요. 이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decanting 해서 따로 줍니다. 또 잘 모르고 또 좀 아는 척 한다고 무식하게 또 어디 가서 또 화이트 와인 보고 화이트 와인 decanting, decanting 해주세요 이러면 큰일 납니다. 예, 화이트 와인 자체는 뭐 찌꺼기도 없고 뭐 decanting 할 거 없는데 또 아는 척 한다고 <laughs> 하하하 민망하게 그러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앙금 걸러내어서 어, 분리하고 숙성하고, 그 다음에 또 혼합. 여기서 이제 혼합이란 어, 다른 포도 품종의 와인하고 이제 혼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 단일 품종으로 와인을 만든 경우도 있고, 어, 뭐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든가 메를로라든가 섞어서, 섞어서 이제 와인을 만든 경우도 있고, 어, 다양하죠. 그래서 이제 단일 품종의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 병 라벨 있죠. 병 라벨에 어, 그 와인의 그 명함 같은 라벨에 이제 포도 품종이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와인에는 포도 품종이 안 적혀 있습니다. 품종, 포도 품종이 안 적혀 있는 이유는 단일 품종이 아니라서 그럽니다. 이것저것 섞었다 보니까 포도 품종을 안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설명한 대로 어, 대형마트 가서 와인 한번 보면서 포도 품종이 적혀 있는지도 보고, 뭐 도수도 한번 보고, 가격도 보고, 색깔도 한번 보고 해보세요. 그 다음에 여과해서 어, 병입, 병숙성 이렇게 이런 과정을 레드와인 제조법에서 거쳐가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제가 만약에 시험을 낸다면은 뭐 어디 한 곳을 비워놓고 그 안에 들어갈 말을 뭐 쓰시오, 단답형은 쓰시오 낼 수도 있고, 아니면 객관식으로 고르시오 이렇게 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은 확실히 그 시험 유형을 객관식으로 선호하더라고요. 어, 객관식을 선호하기 때문에 여러분 원하는 대로 뭐 객관식을 어, 내는 것도 괜찮죠. 그리고 객관식 문제를 내면 저도 채점하기는 좀 편합니다. 채점하기는 편한데 단답형 내면 상당히 참 채점하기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예를 들어 뭐 만약에 뭐 저 그 압착, 압착에다가 어 비워놓고 여기에 들어갈 말을 쓰시오 이렇게 했는데, 압착 알긴 아는데 이 압착이라는 단어를 생각 안 나갔, 안 나가지고 학생들이 뭐 압추, 뭐 압, 마, 압, 압촉, 어? 뭐 억착, 뭐 옵착, 뭐, 뭐, 어? 야, 참 애매하게 적거든요. 애매하게 적으면 이걸 진짜 맞다 해줘야 될지 틀 해줄지 상당히 안타까운, 안타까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마음 틀렸다 해도 마음 아프고 맞다 해도 또 다른 맞은 학생하고 또 차별 줘야 되니까 그것도 또 안 되고. 그래서 어찌 보면 객관식 시험 내는 게, 음, 저 채점하기도 좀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통 평균 이제 그 확률상으로는 단답형하고 객관식하고 우리 저 와인 수업에는 한 칠 대 삼입니다. 예, 칠십 퍼센트가 어, 단답형이고 삼십 퍼센트가 객관식. 뭐 평균 그 정도 됐습니다. 크루즈 시간에는 어, 한 오십 대 오십 이렇게 시험을 냈으니까 그래 좀 이해를 하시고. 자, 다음 두 번째 이제 로제 와인. 로제 와인에 대해서 우리 제조법. 우리 로제 와인은 저번에 설명한 대로 무슨 와인입니까? 핑크 와인이라고도 하죠. 예, 로제가 이게 장미라는 뜻입니다. 장미의 그 프랑스 말이니까 장미 색깔 약간 핑크색에 가까우니까 로제 와인이라고도 하고 핑크 와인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이제 어, 오프라인 수업 때 이제 마셔보게 되는 와인 중에 하나가 또 로제 와인이 있습니다. 상당히 학생들도 홍도도 좋고 맛도 좋고 색깔도 이쁘니까 네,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그 와인을 여러분들한테 들이대고 싶네요. 자, 로제 와인 그, 그 제조법 먼저 봅시다. 포도를 수확하고 파쇄. 자, 발효해서 여기서 한번 가로 안에 보세요. 껍질을 도중에 제거 보이죠? 그래서 어, 발효하다가 어, 발효하다가 보통 이제 와인, 그 레드 와인 같은 거는 껍질하고 씨를 다 같이 발효하니까네 탄닌 성분이 있죠. 근데 이 로제 와인은 발효 중에 껍질을 이렇게 발효하다가 색깔이 살짝 점점점 빨개집니다. 빨개지 가지고 핑크색까지 가, 도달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껍질을 도중에 제거합니다. 만약에 껍질 제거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레드 와인으로 가겠죠. 그런데 중간에 딱 껍질 제거하면 핑크색에서 수독됩니다. 그럼 핑크색. 그래서 로제 와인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로제 와인은 이제 껍질을 중간에 제거하다 보니까 네, 탄닌 성분을 거의 못 느끼죠. 예, 탄닌 성분을 느낄 수 있도록 충분히 숙성을 시켜야 되고 발효를 해야 되는데, 어, 중간에 제거해 놓으니까 네, 탄닌 성분도 없고 당연히 찌꺼기도 없습니다. 앙금도 없으니까 어디 가서 또 로제 와인, 로제 와인이나 핑크 와인 마시면서 뭐 탄닌 성분이 어떠느니, 예? 뭐, 뭐 decanting을 해달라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압착하고, 어, 숙성하고 여과. 그래서 병에 넣습니다. 어, 이렇게 벌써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지금 내 휴대폰 또 시간이 벌써 지금 이십사 분 이십 초를 가르치고 있네요. 야, 여러분 정말 진짜 이거 녹화하기 너무 힘듭니다. 그, 저 어제 지금, 지금 현재 오늘 날짜가 지금 언제냐면은 이월, 어, 삼월 십이일이거든요. 삼월 십이일인데 어제 삼월 십일일 새벽까지 했습니다. 삼월 십일일 새벽에 그 일 편 찍고 이 편 찍고 새벽까지 한 시 넘어까지 찍고 또 업로드 시키는데 엄청 오래 걸립니다. 업로드 시키는데 막 시간도 많이 걸리고 컴퓨터를 그걸 켜놓고 있어야 됩니다. 밤새도록 컴퓨터를 켜놓고 아침에 또 와서 다시 확인하고, 그런 작업을 거칩니다. 아, 정말 힘드네요. 지금 이제 세, 세 편 세 시간째 이제 마무리하는데 이제 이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참 듣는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도 근데 걱정이 이제 이렇게 어렵게 어, 작성을 해갖고 이 업로드를 시켜놨는데 여러분들이 무사히 휴대폰이나 그, 그 피씨상 컴퓨터상으로 클릭을 해갖고 무사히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제 걱정이 분명히 우리 그 사십 명, 어? 어, 와인 사십, 한 반에 사십 명, 두 반에 어차피 같은 내용이니까 두 반에 그렇게 팔십 명이 클릭을 할 건데 무사히 이게 클릭이 돼갖고 동영상이 재생이 될까 모르겠습니다. 그게 참 걱정입니다. 어, 만약에 재생이 안 되면 또 학교에도 전화를 해보고 또 뭐, 뭐 피씨방에 가든지 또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좀 고생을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뭐 학교가 전체적으로 우리, 우리 학교뿐만 아니고 모든 대학들이 지금 교수나 학생들이 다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상당히 걱정이 되고 막 정신을 좀 못 차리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우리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빨리 이 위기를 좀 극복하도록 합시다. 자, 어쨌든 이제 세 시간 수업을 끝내고 이제 우리는 이제 온라인 사이트상에서 만나서 서로 좀 대화도 하고 그래 좀, 어, 새롭게 좀 수업을 좀 시작해 봅시다. 아, 아주 수고 많았습니다.